나 내 망치가 없어.
완전 캠핑에 캠자도 모르는 여잔데 그것도 4m 4m 용감상하게 큰 텐트를 사서 이제 감성은 있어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제
어. 응.
아니 근데요, 오늘 텐트 리뷰입니다. 텐트 리뷰인데요.
처음 이제 진짜 여자 처음 나가시는 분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엄청 도움 될 거예요.
응.
오늘 처음 오시는데 텐트를 이거 뜯지도 않았어요. 이거 박스 그대로 갖고 왔죠.
언박싱.
맞습니다. 오늘 언박싱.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무슨 텐트인가도 몰라요. TP 텐트라고 하는데 이름이 뭐예요? 이거 아니 이거 텐트 이름.
아니 텐트 이름. <laughs>
본인 이름 말고 본인 이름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이거 와가지고.
카니비어 티피 텐트.
와, 근데 이걸 혼자 치시려고요? 혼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거 구성품을 보니까요, 메인 폴대겠죠. 메인 폴대 하나고, 요거는 팩인데 누님이라 불러야 되나? 누님, 누나 이게 그러면 이거 구성품이죠.
누나라고.
네.
구성품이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그냥 젓가락 팩이 아니고 어느 정도 단단한 팩. 요거는 스트링, 방수포도 구성품. 그래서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요. 총 금액이 얼마였어요?
73만 원? 73만 원. 아, 괜찮네.
73만원. 면이죠?
네.
면 혼방인 것 같고.
겨울용, 겨울용.
자, 일단은 뭐 정석적이죠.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줄게요.
이게 순서예요.
거의 위아래가 원래 있는데
오빠의 방수포 위아래가 있어.
네네.
지금 요 재질은 위아래가 거의 구분이 안 가서 본인이 딱 보고 내가 그냥 바닥으로 친 거 항상 바닥이 가도록.
아, 그거 좋은 질문이네.
어.
<laughs>
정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질문.
두 분이서 가실 거죠?
네.
따님하고
네네네, 맞아요.
미즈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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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진짜 미즈캠이네. 용감하다.
진짜 용감하신데.
<laughs>
아니 안주님 잠깐만, 저기 가가지고 저기 오늘 첫 캠핑인데 안 뜨던 장비가 저기 산더미입니다. 저기 잠깐 찍어주고 오세요.
아, 네.
나 이거 하는 동안에 잠깐만 캠핑 한번 따라가 보셨어요?
이거 분리 좀 해줘, 카메라.
아니요.
그냥 생짜배기네.
네. <laughs> 네네.
아니 언니가 오늘 처음 캠핑인데 이게 진짜 다 하나도 안 뜨든 한 번도 안 쓴 장비예요. 근데 보시면은 다 감성이에요. <laughs> 요거, 요런 거.
유행은 아는 아이다.
그리고 이런 거 지금 이제 다 이제 막 요런 거.
나름 유행. 네. 아, 그거는 만든 제품, 다 수작업으로 만든 겁니다.
아니 이거 랜턴도 지금 이런 거. 처음인데 이 바구니까지 <laughs> 준비할 생각은. 이 설거지 이것도 있네. 우리 이거 진짜 한 캠핑 한 1년 지나고 나서.
다 베이비색으로 맞춘 거예요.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거는 아이스박스가 없어가지고.
그라운드 시트가
<laughs> 어머, 돌풍이. 어머, 산도발리 너무 멋져. <laughs>
그를 정해놓고
어. 아하.
아.
혼자 이거를 하겠나? 해보겠습니다.
이걸 하시고요.
방송이에요?
여기 날라가는 부분 있죠?
네.
날라가는 부분은 한두 군데만, 몇 개만. 그런 다음에
나랑. <laughs> 내가 오늘 그때 안 입고 그래.
이제 제가 하는 거 보시고 이제 혼자 하실 때 그대로 하면 돼요.
아, 오케이. 네. 네.
아니 근데 오빠 언니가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해갖고 초보가 어떻게 하는지도
있잖아.
아, 그럼 도와주셔도 돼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입구 저기다 했잖아요.
응.
근데 이게 아마 입구가 정해져 있을 거예요.
응.
입구 위치.
응.
입구대로 모양에 맞게.
응. 응. 이걸 어디로 한다고?
근데 내가 이걸 처음 보니까 입구가
응.
입구가 어딘지를 모르지 지금.
어딘가 모르겠다. 입구를 찾아야겠죠.
바깥생활.
아우, 언니 이거 어떻게 돌리겠어요? 할 수 있어.
그런 다음에 여자 혼자 치기가 힘들 텐데 이렇게 이제 치는 거죠.
근데 원래 이것도 몰라서 묻는 건데요.
예. 예.
이 정도는 남겨놓는 거예요, 원래?
원래 깊이 쳐야 되는데 안 뽑힐 정도로.
아,
근데 보통은 다 깊게 박긴 하죠.
아, 보통은
아.
응.
이렇게 쭉 돌려치면 됩니다. 제가
궁금한 거.
아니 언니 한번 한 개는 박아보라고 해봐.
하는 것 중에 아, 박아 볼래요? 자, 힘들 텐데.
가보겠습니다.
저거랑 저거.
이거. <laughs> 이렇게 같이 해서?
엄마 봐봐.
얘 발음 들여봐봐.
예쁘다.
해로위야, 해로위.
어?
재밌는데?
재밌어요 언니?
응.
재밌으시면 할 수 있어요. 재밌으시면.
재밌는데?
근데 언니 치는 게 재밌는 게 재밌으면 안 되고 정리하는 거를 재밌어 해야 돼요.
<laughs>
<laughs>
바깥생활 봐봐.
이게 뭐야?
이 해로위.
아, 헬로윈이야?
아까 나한테
헬로윈.
그리고 해로위 마트.
뭐? 뭐라고?
해로위 마트.
아, 누나 잠깐 이래 치지 말고요.
네.
할 때 여기 좀 당겨가지고 텐션을 주면 예쁘게 나와요.
네. 아.
여러분,
근데 너무 또 면은 텐션 주면 안 된다 하지
땡겨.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 요 정도만 이렇게 모양만 잡아요.
않잖아? 응.
아, 뜨거워.
망치가 행님 거를 갖고 올까? 누나 행님 거 있어요?
아, 싫어.
싫었어요. 그만큼만 박아요.
넵.
제가 빨리 할게요.
네.
이제 그 다음에
<laughs> 너무 텐션을 주면 안 되고 적당히.
아, 면은 너무 또 텐션 주면 안 된다 하더라고.
내 친구. 응.
면이 거기 박음질이 벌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내 친구가 말하기는. 면 텐트 쓰는 친구가.
아.
금방 지치실 것 같은데 혼자 하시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누가 폴대가 이거 하나 들어갈 거거든요. 아, 이거 두껍네.
네. 어디서?
여성분들 이거 혼자 치시면 운동 잘 될 것 같다.
운동. <laughs>
보통 제가 신발 잘 안 벗거든요. 요거를 열어서요.
와우.
바깥생활.
대부분이니까 요 부분만 미리 메인 폴대 올라가시기 전에 잘 덮어주시면 치는데 뭐 힘든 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줄을로 이렇게 당기시면 이게 어느 정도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그렇게, 아.
당기면 바짝. 그리고 비 올 때는 닫아야 될 거 아닙니까? 닫을 때는요.
밖에서.
삼촌이 잘 쳤지?
아, 해.
쉬운 상태로 안 해도 되겠다. 끈이 이렇게 다 떨어져서 이렇게 덮어 놓으면 돼요. 요것도 이런 식으로 밑에 다 치는 거.
어.
요렇게 텐트는 다 쳤습니다.
엄마 선물.
여기 앞에 팩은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되고, 들어갈 때 혹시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사실은 다 할 거면 요거 다 당겨 가지고 해도 되는데 지금은 뭐 안 쳐도 되고. 한번 안에 들어가 보셨어요?
내 집인데 아직 안 들어가 봄. <laughs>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마음에 들어요.
혼자 칠 때가 괜찮아야 될 텐데.
아니, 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뽑는 게 힘들 것 같아요.
네. 뽑는 게,
근데 나는 궁금한 게요.
네.
여기에 이제 줄을 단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줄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해서 다시 여기로 빼서?
그거를, 아니, 이건 이래가지고 좀 해. 한 다음에 요거를, 이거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요 사이에 여기가 한 개,
더 팽팽해. 네.
11개.
<laughs>
그 정도만 박으면 돼.
아, 이 정도요?
네, 그래가지고 요거를 아까 하신 것처럼 요거 요렇게 삼각형 이렇게 됐잖아요.
아. 조금 땡기라고. 네.
요거를 틀어서 일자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어.
돌리면 고정이 돼요. 이렇게 해서 늘려서 고정이 돼요.
어. 어.
그러면 이 탄탄한 게 보이죠.
네.
눈 한번 해봐요. 이렇게
어. 어, 신기해. 아, 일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 되면 탁!
다시 돌리면 돼요. 돌리면
오, 신기해! 망치부터 바꿔야 되나? <laughs> 이 망치 너무
그 망치가
그거는 이게 그거
가벼운데 잘.
언니 그 망치 얼마짜리예요?
이거는 가벼워서 안 돼. 요거는 지금 백패킹용인데 요거 하시면 기운 빠지시고요. full pack 치시려면 총 33개입니다. 33개를 치셔야 돼가지고. 맞아요.
아니 10분 안에 친다고 설명.
10분 안에 칠 수 있다 해서.
안녕하세요.
구매를 하셨는데 맞아요.
그렇습니다.
full pack 안 치면 10분 안에 칠 수 있어요. 옆에 거 11개만 치고 바로 폴만 세우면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거짓말은 안 했다.
어.
아까 33개라고는 말을 안 해놓은 거네.
어.
마케팅 잘하셨네.
자, 그래서 요 텐트 구매 생각하신 분은 홈페이지 주소 제가 있으면 찾아서 넣어 놓을게요.
<laughs>
요거 광고는 아니고 처음 사셔가지고 제가 처음 뜯어봤습니다.
아, 네, 협찬 아니고 광고 아니고 순수 그냥.
그러면 광고 주셔도 됩니다.
내돈내산.
베이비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